여기는 이탈리아 로마고요. 이제 호텔에 나와서 콜로세움 가고 있습니다. 걸어서 갑니다. 여기서 한 1.5km 호텔에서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저 앞에 막내 매형이 가고 있습니다. 조카는 살아남았습니다. 걷기를 싫어하기 때문에. 뚱떼시. 아, 날씨가 오늘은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 같고 많이 흐려요. 그래서 최대한 빨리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저 위에서는 종소리도 들리고 분위기가 꽤 있어요. 자, 그러면 도착해서 다시 찍겠습니다. 네, 점점 콜로세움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.
나무 봐.
금방 뭐 거리가 가까워서 금방 도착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우리 매형은 신나갖고 네, 엄청 설치고 있습니다 지금. 네, 빠른 걸음으로 빨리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여기로 내려가서 한 바퀴 쭉 삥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이거 입장권 사야 되는 거냐?
아마 들어가는 건 그래야 될걸. 몇 번 와봐도 나는 뭐 잘 모르겠다. 아니, 저 안에 들어간 건 내가 볼 때는 무조건 표를 사야 돼. 나는 몇 번 왔어도 들어가 보고 싶다는 생각은 잘 안 들더라고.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긴 해. 좀 가까이 좀 명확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 저기들이 다 뭐 총알이나 총이나 뭐 포탄을 맞아가지고 막 구멍구멍이 파였나 봐요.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.
Nope.
여기가 사진 찍기가 제일 좋은 장소라고 그래요. 예. 네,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제일 멋있게 나온대요.
자, 가면서 얘기하겠.
네, 지금 콜로세움 한 바퀴 돌았고요. 그리고 뭐 몇 번 왔었으니까 여기서 이제, 쏘리. 여기서 이제 지하철 티켓을 끊어가지고 예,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 네, 맛집을 찾아보고 있는 중이에요. 몇 번씩 왔다 갔다 해도 예, 맛집은 잘 모르겠네요.
바베토 피자가 유명한데 그 바베토 피자가 위치가
바베토 피자가 유명하다고 합니다.
근데 거기가 다 저녁에만 해.
트레비 분수로 가려면 이 길로다가 쭉 가가지고 우회전 하시면 트레비 분수가 나와요. Nope. 아, 스페인 광장입니다. 네.
우리는 아무데나 가. 왜냐면 <laughs>
그냥 아무데나 가기로 했어요. 어차피 뭐 성현이가 피자 좋아하니까 피자 먹지 뭐.
테이블 좀 마르는 데가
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앉을게요.
여기 줬잖아요. 접시.
네, 지금 음식이 나왔고요.
칼 거기 있잖아요.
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여기는 이게 1인 한 판이에요. 예, 그래서 안 줘요.
나는 알리알리오, 그 다음에 토마토, 그 다음에 머시룸, 그 다음에 피자.
알리 올리오요. 알리 알리오 아니고 알리 올리오. 네.
네.
드셔보세요.
자,
이거 귀한 버섯 같아.
먹어볼게요.
그치? 이게 무슨 버섯이랬지 아까? 버섯? 무슨 뭐라고 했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페퍼론치노.
네, 소스 하나네요. 네.
네, what is the name this?
다 먹고 다시 찍을게요. 저희는 이제 나와서 쏘리 이제 짐을 붙이는 대로 예, 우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?
건너서 가자. 돌아갈 때.
그래. 짐을 붙이고 아는 분의 민박집으로 예, 이 라면과 컵밥 남은 것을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뭐, 예, 앞에 택배 보내는 앞에 다 왔습니다.
몇 시인데? 이 나올라나?
근데 문을 안 열은 것 같아요. 아하, 이거 좀 쉬는 날은 아닌 것 같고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. 아하, 몇 시쯤 열려나? 꽃무늬 패션의 김포 사우동의 김성현입니다. 아, 문을 안 열었어. 여기서 짐 좀 보내려고 그러는데, 아, 우선 기다려보죠 뭐. 아, 지금 짐을 붙이고 아시는 분들한테 이 남은 컵밥하고 컵라면을 갖다 주려고 가고 있어요. 네, 들어왔어요. 근데 그분이 열어주신 건지는 모르겠어요. 지인분이. 네. 지금 위에 계신 것 같기도 하고 빨리 올라가 볼까? 가지고 네, 우리 지인분을 만나가지고 네, 여기서 굉장히 미모로 지금 게스트하우스를 굉장히 성황리에 지금 하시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이시고요.
저
네, 저희가 이제 이거 전달하고 저희는 호텔로 돌아가서 다시 네, 짐을 정리해서 저 파리로 다시, 아, 우리 일을 좀 더 해야 되는 거야.
다시 호텔 가서 말 안 해요?
파리로 가는 것까지 찍고 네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가
리퍼블리카 광장이에요.
리퍼블리카 광장이고요. 네. 아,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하지만 그렇게 붐비지는 않네요. 네.
오늘 진짜 한가한 편인 것 같아. 딴 때보다.
저 회전목마 굉장히 아름답고 멋지네요.
동현아, 회전목마 한번 타볼래?
아니요.
너 여태까지 근 20 몇 년 동안 한 번도 못 타봤잖아.
26년 동안 놀이공원에서 놀이기구 탄 적은 없어요.
이야.
왜? 놀이기 무서워해?
아니요? 가을,
뭐 아빠 엄마가 그 정도로 뭐 신경을 안 써줬겠죠?
이쪽으로 찍어.
학교에서도 안 갔고,
진짜?
그렇지.
학교에서 놀이동산을 안 갔다고?
저희는 남자 중학교라서
그런 걸 떠나서 부모님하고 놀러 가본 적이 없죠? 김성현 씨?
한 번도 없습니다.
아, 그렇지만 이런 삼촌과 이모부하고 이렇게 여행 겸 뭐 일 겸 이렇게 왔는데 기분이 어때요?
지금 정말 황홀합니다.
아, 역시 삼촌과 이모부만 잘 만나도 이런 호강을 한다는 거. 참 행복한 일이죠.
맞습니다.
예. 저런 빈티지한 가방들도 참 멋진 것 같아요. 명품만이 뭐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저렇게 이렇게 뭐 수공예로 만든 저런 가방들 참 럭셔리한 면도 있고 빈티지하면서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 그거 뭐 사용을 안 해봤으니까 잘 모르지만 어쨌든 보기만 그런 것 같아요. 아, 이게 이제 또 이렇게 피켓 보시는 분들이 가끔 저렇게 있으셔요. 네, 앉아서 이제 햄버거나 뭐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고.
근데 아까 롤렉스에서 방구 끼신 거예요?
전 지금 어제부터 방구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.
아니요. 롤렉스에서 아까 방구 냄새 지독했는데.
그거는 내가 볼 때는 화장실이 역류한 냄새일걸요?
아, 진짜?
예. 아, 저렇게 길에서 와인을 한 잔씩 먹는 것도 되게 좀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. 이런, 시계빵인가 봐요. 예, 과일 같은 것도 저렇게 파시고, 여기가 피렌체다 보니까 가죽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그러니까 가죽 제품들이 아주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저희는 한식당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.
네, 여기 이렇게 한글로 분식 이렇게 써놨네요. 태극기도 걸려 있고, 네, 안에는 되게 깔끔하고 음식이 굉장히 맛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굉장히 깔끔합니다. 와, 사람이 엄청 많아요, 여기. 여기가 굉장히 뭐 유명한 다리라고 해서 그런지 되게 사람이 많네. 우리 저 다리가 무슨 다리라고 했지? 닉티오 다리라고 되게 유명한데요. Nope. 와, 저기가 무슨 뭐 보석 같은 것도 있고, 와, 여기가 굉장히 아름다운 다리. 와, 야, 여기에 집을 다리 위에다가 상가하고 집을 저렇게 지어 놓은 건가 봐요. 정말 멋있네요. 와. Tax free 받는 데로 가고 있어요. 거기를 찾을 수 있을라나? 여기가 IWC 매장인데 옆에 글로벌 블루가 있네요. <coughs> 여기서 tax refund을 받고, 네, 이따가 다시 나오겠습니다.
아, 있는 거? 근데 이거는
여기는 글로벌 블루 그 세금 환급 받는 곳인데요.
그럼 비싼 거 사서 그러니까
앞에 이렇게
좀 편한 거 사시려고 그랬나?
멋진 공원도 있고 이렇게 멋있게 방들이 돼 있어 가지고 편안하게 세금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